Welcome to start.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대표적인 전투기 중 하나, 바로 KF-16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력의 상징이자 지난 수십 년 동안 동북아시아 안보 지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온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KF-16 전투기의 탄생 배경, 성능, 실전 운용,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KF-16이라는 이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KF-16은 기본적으로 미국의 F 십육 C, D 파이팅 팰컨을 한국형으로 면허 생산한 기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공군력 현대화를 위해 대규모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당시 여러 기종이 검토되었지만 결과적으로 F 십육이 선택되었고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라는 이름 아래 면허 생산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KF-16입니다. 여기서 K는 코리아, 즉 한국을 의미하고 F 십육은 원형 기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KF-16은 단순히 조립만 한 기체가 아닙니다. 한국의 항공산업 기술력을 본격적으로 끌어올린 계기가 되었고, 국내 방산업체가 전투기 개발 및 생산 능력을 확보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당시 대한항공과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중심이 되어 라이선스 생산을 담당했고, 그 과정에서 엔진, 항전 장비, 기체 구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축적된 경험이 이후 국산 전투기 개발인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 그리고 KF-21 보라매로 이어지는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KF-16은 단발 엔진을 사용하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이에 달하며 전투행동 반경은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기체는 민첩하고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를 통해 공중전과 지상 공격 모두 수행할 수 있는 multirole fighter입니다. 무장 역시 다양합니다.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제이디에이엠 같은 정밀유도 폭탄, 하푼 대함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KF-16은 전방위 작전 수행 능력을 가진 전투기라고 할 수 있죠. 특히 KF-16은 한국 공군에서 실질적인 주력 전투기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실전 배치된 이후 한반도의 공중 우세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최전선 전력으로 수십 년간 운용되며 대한민국 영공 방어의 중추가 되어왔습니다. KF-16은 공중 요격뿐 아니라 지상 폭격 임무, 해상 표적 타격 임무까지 맡으면서 명실상부 다목적 전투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렇다면 KF-16이 한국에 미친 영향은 무엇일까요? 첫째, 기술적 자립의 출발점이었습니다. KF-16 사업을 통해 한국은 단순한 수입국에서 벗어나 직접 생산과 유지보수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둘째, 공군력의 질적 향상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에프 포 팬텀이나 에프 파이브 같은 기체가 주력이었는데 KF-16이 도입되면서 최신 전자장비와 첨단 무장을 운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곧 전력의 세대 교체를 의미했습니다. 셋째, 국제협력과 방산 외교에서 중요한 경험을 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 경험을 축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KF-16이 완벽한 기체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기체의 노후화 문제가 본격적으로 대두되었고, 항전 장비의 구식화, 무장 시스템의 제한 같은 한계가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KF-16 성능 개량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른바 KF-16 성능 개량 사업, 즉 피비유, Projecting Block Upgrade 사업은 KF-16을 최신 전투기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 장착, 첨단 임무 컴퓨터와 디스플레이 교체, 정밀 타격 능력 강화, 최신 무장 통합 등을 통해 KF-16은 다시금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재탄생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KF-16은 단순히 생존을 연장하는 수준을 넘어 한국 공군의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특히 AESA 레이더는 기존 기계식 레이더보다 탐지 거리와 추적 능력이 월등히 향상되어 현대 공중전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우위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최신 데이터 링크 체계를 통해 아군 전력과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면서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에 최적화된 기체로 거듭난 것입니다. 실전 운용 측면에서도 KF-16은 여러 차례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실제 북한의 도발 상황에서 KF-16은 출격하여 공중 초계 임무를 수행했고, 연합훈련이나 해외 훈련에서도 강력한 성능